마지막 거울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막 그런 거 아니야? 눈동자가 우주 최강.
우주 최강. 우주 최강.
신비로울 게 뭐가 있어?
아? 신비로운 너니까.
뭐가 신비로워야 되는데.
구체적이려나?
네.
아, 약간 어렵다.
그렇죠?
응.
어렵다고? 추상적인가 보다 그러면.
아, 어려운데.
뇌가. 뇌구조가 우주 최강.
장기 구조가.
장기 구조가.
장기 확인했어요?
멤버들 장기
장기 구조?
이목구비가 우주 최강.
아니면 혈액이 우주 최강 이런 거.
혈액.
체력이.
체력이
신비로운 뭐가
체력이 신비로울 수 있나?
자, 과연 신비 씨가. 자,
나야 진짜 왜지?
엄지 씨를
생활 패턴이 우주 최강?
오, 정답. 바이오리듬.
왜 엄지 씨 바이오리듬이 왜 최고예요?
좋아요?
최고?
약간 이상적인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직장인 분들이나 이제 그런 분들의 생활 패턴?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
막 리얼리티 가가지고 진짜 힘들잖아요. 그럴 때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산책 갔다 오고.
맞아, 산책하는 게 제일
네, 그게 진짜.
산책.
저 일어나면
나는 저녁 거하게 안 먹는 것도.
혼자서.
아.
저녁을 거하게 안 먹어요. 그러니까 점심, 아침을 잘 챙겨 먹고.
관리를 하는 거예요.
아, 그것보다 그냥 아침 점심에 많이 먹는 게 좋아서 저는.
아무래도 진짜 엄지 씨처럼 인생을 살다 보면 진짜로 체력이라든가 또 건강 멘탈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그러지만 또.
아, 또 그런 건 아니야.
아, 그게 좋죠. 뭐 이렇게 살아도 좋고 근데 멤버들의 패턴도 저는 뭐 나쁜 패턴은 아니라고 생각을.
네. 그럼요.